미국의 한 교수가 이제 한국과 미국의 그 코로나 때 사태에 이제 코로나 때 다른 나라들보다 코로나에 걸린 숫자가 적고 비교적, 그리고 사망의 숫자도 생명을 잃은 숫자도 비교적 적은 한국이 압도적으로 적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은 마스크를 쓴 이유는 이제 본인이 내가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는 거였고, 한국 사람들은 내가 걸린 코로나를 다른 사람들에게 걸리지 않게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 이 결과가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이유가 그 당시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의 이동 추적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것을 감추고 있었던 사람들이 계셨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였냐면 나로 인해 피해가 간 것이 무서워 밝히기가 싫었던 것이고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게 무엇냐면 예전에도 이제 한 호텔 투숙객이 이제 호텔 로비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는 사람을 보고 이제 직원이 가서 마스크를 써달라고 이제 새 마스크를 가져다 주면서 얘기했더니 이 투숙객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거부하면서 폭언과 폭력을 행사했고, 그리고 그 결국엔 경찰에 입건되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적절한 거리두기가 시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지혜롭고 적절한 영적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그것도 세상과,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삶을 이어가고 있지만 세상과의 거리두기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 속에 살다가 이렇게 예배드리러 왔지만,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세상 속에 나아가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과 반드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세상과 거리두기라고 해서 뭐 단절된 삶이나 스님들처럼 산에 가서 기도만 하며 살거나 아니면 무인도에 가서 자연과 사는 삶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 땅에 있는 그 시글락이라는 그 작은 도시 속에 살면서도 블레셋 사람들과 철저하게 거리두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27절 5절에 보시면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가나안 족속과 어울려 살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들과 어떻게 됩니까? 교류하게 되고 그들의 우상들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게 되는 것이에요. 세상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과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또는 가까운 사람들과 매일매일 부딪히게 되고 또 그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세상 것을 찾아 해결하게 되고 즐겁게 살려고 하고 있는 목표가 모든 사람들에게 있기 때문에 즉 하나님보다 우선순위를 두게 되는 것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굴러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굴레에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다윗과 같은 거리두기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윗은 말씀에 나온 것처럼 시글락 성의 블레셋 사람들과는 철저한 거리를 두면서 살기 시작합니다. 블레셋 문화에 물들게 될까봐 다윗이 거리를 둔 것이죠. 요즘 세상에는 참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이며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라는 그 정체성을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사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나 젊을수록 더 어려운 일이죠. 학교 다닐 때는 물론 친구들과 노는 것도 너무나 재밌고, 특히 우리나라는 학교에 가면 술 문화라는 것이 워낙 강요의 술 문화가 많아졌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세상에 살고 있죠. 그러나 다윗이 그렇게 블레셋 문화에 물들게 될까봐 거리를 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했다는 것이에요. 다윗이 시글락에 살고자 했던 또 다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문화에 물들지 않기 위한 것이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한 것입니다. 가드왕 아기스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다윗과 600명의 사람들이 가드라는 큰 성에 살면 분명히 더 안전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람이 제공해주는 안전이라는 것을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전을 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시편 56편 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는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사람은 언제든지 우리를 배반하고 위협하고 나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사람뿐만이 아니라요, 사람이 손이 닿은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들까지도 나를 위협할 수가 있죠. 그리고 사람이 주는 안전에는 결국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법이거든요. 법.
그 법이라는 것이 각 세상 각 나라마다 다 있지만 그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고 그 법 또한 구멍이 숭숭 뚫려 있다 보니까 그것을 오히려 악용해서 악용해서 사람들을 더 괴롭히는 것까지 있죠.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8장에 보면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의 비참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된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여쭤보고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을 이미 버리셨기 때문에 아무 말씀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누굴 찾아가냐면요, 자신이 쫓아냈던 신접한 여인들을 찾아갑니다. 재밌는 사실은 그 신접한 여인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면 그 전쟁 중에 있던 블레셋 진영의 근처에만 가야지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위협을 무릅쓰고 사울은 가게 됩니다. 그만큼 무언가 간절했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사울은 신접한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신 게 뭡니까? 우상숭배하는 것이에요. 우상숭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을 하고 맹세하는 사울은 이미 마음이 죄악으로 물들어 있고 두려움으로 가득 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굉장히 안타까운 장면은 두려움으로 아무것도 먹지 못했던 사울을 보살폈던 게 바로 이 신접한 여인들이에요. 사울을 위해 송아지 고기와 빵을 새로 만들어서 먹입니다. 우상숭배자요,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신 일을 하는 여인이 하나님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울을 불쌍히 여기며 먹을 것을 챙겨주는 안타깝고도 부러운 장면이 여기에 남겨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사울을 봐주면 되지 않냐? 대답해주면 되지 않냐? 그러면은 사울이 거기 갈 필요가 없지 않냐라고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되면 사울은 이미 죄를 지었거든요. 그럼 사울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예요, 회개. 그러니까 저는 그 사람들에게 오히려 되묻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이 더욱더 처절하게 자기 잘못을 회개하고 처절하게 울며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부르짖어야 되는 것인데 어디에 의지하게 됩니까? 세상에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말 그대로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이에요. 사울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더 재밌는 사실은 이 신접한 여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또 언급하거든요. 분명히 사울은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울이 회개를 하면 자기 잘못을 인정을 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다는 그거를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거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을 쫓아가는 모습입니다. 힘들수록 세상 것과 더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내가 길을 잃고 눈앞이 캄캄하고 내 마음속에 공허함이 가득하고 세상 속에서 외롭고 지치고 괴로울수록 오히려 세상과 거리를 두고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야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뭐라고 합니까? 자기 백성의 보호자가 되시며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셨거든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여러분의 삶은 보호자가 있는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 청소년들이 죄를 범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보호관찰이라는 걸 받게 돼요. 보호관찰. 그게 뭡니까? 경찰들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 아이들을 살펴봐주는, 항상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잘 모르겠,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도 청소년들이 죄를 범하고 짓고 하면은 그 아이들이 모여있는 어떠한 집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집에서 보호 관찰하는 그 어른이 아이들을 봐줘요. 그 봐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이 아들이 보호자가 없는 삶에서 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다 튕겨나가거든요. 하고 싶은 것도 하고 마음대로 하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에게 뭐가 생깁니까? 그 보호자라는 그 틀이 하나 생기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떠오르는 것이에요. 누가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보호자가 되신다고 해주셨어요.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면 절대로 여러분들에게는 삶의 보호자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세상을 멀리하고 세상의 문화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노력했던 다윗은 이스라엘의 전쟁의 자리에 벗어나게 하셨고 집요하게 쫓아다니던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든요. 세상을 의지하고 핸드폰 좀 틀어주세요. 저 그 노래 좀 틀어주세요. 뮤트만 풀어주세요. 아니 그 말고 뮤트만 풀어주세요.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 눈으로 미래를 보는 사람들에게는요, 결국 남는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뭐만 남습니까? 죄만 남게 돼요. 죄만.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됩니까? 확실한 안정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절대적인 평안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비교할 수 없는 꿈이 생긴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사랑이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 적절하고 지혜롭게 세상에 거리를 두십시오. 전에 제가 지혜롭다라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바라보는 것이라고 얘기해 드렸거든요. 세상과 지혜로운 생각으로, 지혜로운 행동으로, 지혜로운 마음으로 거리를 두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지혜롭게 거리를 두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어야 말고 진정 복이 있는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합니다. 항상 어디를 가든지 어느 길을 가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복을 주시옵소서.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나의 가야 할 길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며 절망한 길을 가지 않도록 나의 길을 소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있는 것에 마음이 끌리고 당장 즐거워하는 것에 생각이 끌립니다. 주님이 동행하셔서 세상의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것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선한 것을 택하며 진리를 택하며 말씀을 택하며 욕망과 편견에 의해 몸에 움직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신을 잘 다스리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힘을 주시고 주님과 동행의 기쁨을 알아가고 함께하는 삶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밖으로 나가 방황하는 양처럼 살지 않고 주님과 하루를 동행하며 주님의 어린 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인내와 진실을 고난 속에서도 결코 흩어지지 않는 참된 용기를 배우게 하시고 그 어떤 세상 속에서도 힘 앞에서 굴하지 않고 그 철저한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 땅의 모든 두려움과 거짓과 핍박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앞에 세상에 나아갑니다. 세상에 나아갈 수 있는 건강한 몸과 힘을 주시고 아픈 곳이 있다면 치유해 주시고 걱정 고민이 있다면 주님께서 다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더운 여름 이제 더워지고 많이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도 세상 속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사랑과 살아계셔서 지금도 함께 하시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와 교회와 축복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 삶에 주의 일 행하시네. 실수가 없으신 완벽한 일하심으로 마침내 그날에 주 약속 이루시네. 천지를 지으신 온전한 그 말씀으로 다시 밤이 없겠고 햇빛도 쓸데없으리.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빛 되시네. 다시 눈물 없겠고 슬픔과 고통 없으리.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사네. 오늘 우리 삶에 오늘 우리 삶에 주의 일 행하시네. 실수가 없으신 완벽한 일하심으로.